근데 이제 이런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방향성이나 힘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절망의 세대라고 부르지만 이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실적 맥락에서 보자면 절망의 세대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아직도 이 문화적인 불이 붙어 있는 사람들이라 할메니얼이라고는 자기만의 브랜드를 만들어낸 사람들이에요. 이거는 먼 그 시선에서 이렇게 보잖아요. 아, 내가 한 사람으로서는 늘 이 비교 지옥 속에 살아가고 늘 상대적 박탈감 속에 살아간다 생각했는데 크게 내가 엠세대 속에 들어가서 나를 봤더니 같이 절망하기도 하고 동시에 우리한테는 이런 문화적인 불이 있는 사람들이구나, 약간 프로메테우스 같은 그런 역량이 있는 그런 세대구나라는 걸 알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심지어 우리가 많이 잊어버리고 있는데 우리가 호모 사피엔스예요. 사람들이 자기가 누군지 모르고 죽더라고요. 호모 사피엔스는 생각하는 인간이라는 뜻이잖아요. 신석기, 청동기, 철기 쭉 지나서 이십일 세기 찬란한 문화와 문명을 꽃피우고 있는데 이러한 호모 사피엔스 속에 내가 들어가 있다는 걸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. 우리가 늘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데 나무를 보는 순간 우리는 정글 속에서 인생이 다 단도 하나 들고 이제 막 파헤쳐 가는 건데 이렇게 가다 보면 끝도 없이 그렇게 밀림 속에 파묻혀 죽는 겁니다.